비밀이야 라는 이 말에는요, 좀 숨겨두고 싶어하는 은폐의 성격이 있고요, 가르쳐주고 싶어하는, 공개하고 싶어하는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. 쉿, 비밀이야 이 말은 가르쳐주고 싶은 마음이 훨씬 더 많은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. 행복한 교회라는 것은 한 가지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비밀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라는 거예요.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구체적으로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. 이 비밀을 가진 자에게 한 가지 목적이 생기게 돼요. 지상대명령이라는 것이에요. 우리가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것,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야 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이에요. 아버지와 아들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야 하는 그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에요. 예수님이 가르치신 모든 것을 지키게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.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그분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 되어지고 행복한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